제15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수풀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본문 에스겔은 예레미야와 동일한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한 선지자입니다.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의 분노와 애통의 마음이 포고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이유로 하나님을 분노케 했고, 그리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떤 것이 달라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보길 원합니다. 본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는 땔감이 될 뿐이라 말씀하십니다. 나무는 열매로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꽃은 잎으로, 꽃잎으로 그 가치를 증명하고, 그렇다면 사람은 어떤 것으로 그 가치를 증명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8절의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지 않고 지키는 것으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범하고 지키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것들, 당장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고 당장의 매력적인 것들을 더 사랑했던, 쫓아갔던 그들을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벌하시고 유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유기하시고 벌하시는 것에 있어서 혹시 가혹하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은 언약을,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그 약속을 먼저 파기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유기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런 죄 가운데 있지만 내일은 돌아올 수 있겠지, 아니면 모레, 아니면 글피에 그때는 돌아올 수 있겠지라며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두고 계속해서 인내하시고 기다려 주셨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바벨론 포로라는 그 대안으로 이들을 벌하시겠다는 메시지를 에스겔에게 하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이 상황을 놓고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clears throat> 없이 어느 날 그냥 그들을 멸하시면 어떤 경고도 없이 이들을 멸하시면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납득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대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대안이 되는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설득하십니다. 포로기 시대 때는 에스겔과 예레미야 그리고 다니엘 이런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포로기 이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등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당신의 마음을 그들에게 포고하십니다. 알려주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한 그 하나님 말씀을 종합해서 보게 되면 두 가지 감정이 두드러납니다. 오늘 제목에도 나타나는 것처럼 분노와 애통입니다. 대부분의 종교들은 <clears throat> 분노만 있습니다. 애통의 마음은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그 종교들은 대개로 고행을 하거나 자기의 최선의 것을, 자기의 최고의 가치 있는 것을 내어 드림으로, 희생함으로 신의 분노를 잠잠케 해야 했던 종교였으나 그들과 다른 우리 참 하나님은 다릅니다. 그 차이점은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특히 에스겔서는 전체적인 부분을 봐야 해요. 전체적인 하나님 메시지를 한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특정 문단이나 특정 단어에 매몰되어서 에스겔서를 이해를 하게 되면 오해가 생깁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마음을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길 원하는데요. 에스겔서는 총 48개, 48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총 3개의 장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1장부터 24장까지의 말씀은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성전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안주했습니다. 우리가 조금 잘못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성전이 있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안위를 제공한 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노가 담겨 있는 것이고 그들을 심판하실 계획과 방법들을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첫 번째 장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하나님의 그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장에서는 25장부터 32장까지에 대한 내용인데, 열방들, 그 바벨론과 예루살렘 주변에 있던 열방들에 대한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한 나라들에 대한 심판, 그 심판은 어떤 것이냐면 그들은 조롱했다라는 것이 그렇게 큰 죄목이 아닌 것 같지만 그 조롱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저들보다 낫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책임은 이스라엘에게 있는 것이고 본인들, 그 다른 주변의 국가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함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부분인데 마지막 33장부터 48장까지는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명시하고 계십니다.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는 자들로 인해 예루살렘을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 지금은 비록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타국에서 고통받고 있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암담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것 또한 해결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그 희망을 전하는 것이 마지막 세 번째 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맡은 자, 맡긴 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에스겔 33장에 파수꾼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에스겔을 파수꾼이라고 부름을 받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파수꾼은 어떤 사람입니까? 늘 긴장하여 지킬 것을 마땅히 지키고 알려야 할 것을 마땅히 알려야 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한 파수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복음을 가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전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말씀을 전하고 파수꾼으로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제한이 많습니다. 당장 내가 살아야 할 삶이 너무 벅찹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 시대로 얘기를 하면 바벨론이나 에돔이나 이런 큰 나라들이, 강대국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에워쌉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에스겔이 이 하나님의 환상과 말씀을 받은 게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아주 편하게 있었던 그때가 아니라 이 바벨론으로 함께 잡혀왔습니다. 에스겔도 함께 그 포로로 잡혀와서 5년이 지나고 5년 동안 함께 그들과 지내면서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들의 삶을 공유하다가 5년이 지난 뒤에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환상과 회복의 메시지를 주신 것을 보면은 우리는 다른 곳, 우리가 좀 더 상황이 나아지거나 우리가 좀 더 좋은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는 거고 내가 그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위기 중에 있을 때, 가장 내가 이해할 수 없고 가장 암흑 같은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치열하고 분주하고 고통스러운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동시에 에스겔은 그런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이 제사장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에스겔 1장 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리라. 아멘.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떠난 지 5년이나 지났으면 자기가 제사장이었다라는 것을 잊기가 마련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이미 다 지워져 버렸어야 했지만, 근데 여전히 에스겔은 5년이 지났지만 자기가 제사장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 라고 했을 때 계속해서 에스겔은 소망한 것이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포로로 잡혀와서 노역을 하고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자기의 자유가 완전히 제한되어 있는 삶을 살지만, 다시 우리는 언젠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서 다시 그 영광의 하나님을 뵐 수 있을 거라는, 그 예배에서 내가 제사장으로 섬길 수 있을 거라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낙심거리들, 우리의 보이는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산다면 우리 또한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에스겔처럼 말씀을 맡은 파수꾼이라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두 가지 권면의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나에게 맡겨진 말씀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이 주변이라고 한다면 다 다를 것 같습니다. 각자 사는 삶이 너무 다르니까요. 그래서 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저의 주변은 다음 세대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 말합니다. 누구는 통계를 가지고 오기도 하고 어떤 현상들, 그 사람들에 대한 설명을 하기도 하면서 이것이 가능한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한 실용주의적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씨앗을 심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린 그저 파수꾼으로서 알리고 전할 뿐입니다. 복음의 씨앗을 심겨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변이라 함은 저는 다음 세대를 섬기고 그들을 향한 기도를 하는 것이 제가 맡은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섬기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포고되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분노의 마음에 애통해하는 마음을 더하게 했던 건 계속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보자들이 없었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참지 않고 이 땅을 심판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직까지 애통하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심판의 때를 미루시는 이유는 여전히 많은 곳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을 위하여서 중보하고 계시는 중보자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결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즐거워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주변의 복음을 잘 전하며 굳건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그렇게 파수꾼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제사장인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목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나왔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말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니 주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썩을 것을 위하여 살지 말라 말씀하신 주님, 그런데 계속하여 우리는 썩어질 것들, 한시적이고 제한적인 것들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영생의 양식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부르셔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믿음의 행동과 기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기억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